대기업에서 임원 정도 하고 나면 퇴직 후에 노후가 아무 어려움이 없을 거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몰라요. 재력적으로 그 돈이 연봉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노후에 기본적인 재력이 그렇게까지 어려움을 겪는 경우는 분명히 임원 정도 했으면 없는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퇴직 이후에 힘들어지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퇴직을 했던 시기에 기본적으로 명함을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와 그리고 그때 받았던 연봉을 가지고 있는 생활 습관들이 그대로 남겨진 상태에서 갑자기 퇴직하니까 그 모든 생활에서 밖으로 벗어나버린 거잖아요. 밖으로 버려진 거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생활을 갖다가 적응해가는 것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퇴직 후에 임원으로 퇴직하신 분들이 더 힘들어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 이렇게 보면은 직원으로 퇴직하신 분들은 새로운 것들을 갖다가 좀 해나가는 것들을 쉽게 털고서 극하는데 임원으로 하셨던 분들 중에는 우측 힘들어 하세요. 왜냐면 자기 존재감이 급격하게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니까. 이것 때문에 직장 다니면서 그, 임원 연복을 받고 있을 때, 사실은 골프를 나가면 보통 최소가 50만원에 한 100만원 정도가 이게 들어가는데, 직장에 다닐 때는 월급을 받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퇴직 후에도 이 정도 하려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재력이 없는 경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골프도 못 치는 상황이 된 거고, 그리고 어디 나가서 누가 하고이 얘기 인사 나누다 보면은, 인사 나눌 때, 예전 같으면 나는 어디에 근무하는 누구입니다. 그래서 임원 명함 딱 내는 순간에 내 존재 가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퇴직 이후에는 전, 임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들이 구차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아, 퇴직 이후에도 내가 직장에 다니면서 누려왔던 것 같다, 누리기 위해서 뭐라냐면, 투자를 한다든가 창업을 한다든가 할때 너무 오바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노후에 어려움을 겪게 될 수밖에 없게 그렇게 사업이 망하는 경우도 있고 사실 투자가 망가지는 경우도 의외로 많아요. 임원들 중에 의외로 많아요. 임원 정도 했으면 직장 생활을 잘 알기 때문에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사회 구조에 대해서 잘 알으니까 투자를 잘할것 같죠. 직장에서 하는 일들은 각각의 분절된 일들을 갖다 해나가는 거지 사회에 나와서 전방위적으로 그 위험이 도살인 사 곳에서 해나가는 그런 사업과는 전혀 별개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때 저거 하는 걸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그래서 저는 이런 비유를 많이 하는데 직장 생활은 축구와 같은 협력을 필요로 하는 스포츠 종목과 유사하고요 밖으로 나오면 퇴직하게 되면 개인전, 역도 같은 개인전이기 때문에 개인전에서 축구를 하면서 손흥민 같이 축구를 잘했던 임원이라라도 개인전으로 나와서 역도 드는 걸 장미라인처럼 할수 있을까요? 못해요. 근데 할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난할수 있다는 생각을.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할수 있다고 해서. 괜히 무거운 걸 들다가 무슨 일이 보냐면 허리 부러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노후가 급격하게 무너지는 임원들이 많아서 그래서 저는 지금 임원으로 혹시 근무하고 계신 분이다 그러면 임원 퇴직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미래가 다 보장될 전 생각 그거 다 버리시고요. 퇴직하면 내가 바닥부터 게임인 우리 다른 데 가서 적응해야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 자체를 가지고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퇴직 이후에 이렇게 사무실이 퇴직 이후에 임원들이 있는 그 사무실에서 저는 나가서 거기서 글쓰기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퇴직한 임원 들이 자주 이제 오는데 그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게그 부분이에요. 퇴직 이후에 내가 직장에 다닐 때는 내가 괜찮은 삶이었고 잘하고 모든 걸다할수 있는 삶이었는데 막상 퇴직하고 나니까 나를 사회에서 알아주지도 않고 내가 이 정도밖에 능력이 없다는 것들 때문에 자괴감이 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임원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퇴직 전에 임원에 가지고 있는 진짜로 감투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서 나와야 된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거 같아요. 본인이 높은 연봉을 계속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직장 생활 하다 보면, 사실은 다음 달에 나오고, 다음 달에 나오고, 계속 나올 거 같잖아요. 여러분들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고 싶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다음 달에 더 나오니까, 뭐 이번 달에 있는 얼굴 가지고 그냥 사면 되지, 사면 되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머릿속에 생각이 뭐냐면, 내가 자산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머릿속에 갖지 않아요. 특히 높은 연봉일수록 그렇습니다. 높은 연봉을 받기 때문에, 한 달에 쓸수 있는 돈을 충분하거든요. 그걸 쓰면은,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경제적인 그런 혜택들을 갖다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꾸 익숙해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산으로 전환하는 자산 관리에 대한 것들은 등간시하게 돼요. 특히 임원 정도 되고 나면 아, 자기는 대표사까지 될것 같고 그래서 가장 끝단의 연봉까지. 그래서 뭐대표사연한 65세까지 해서 65세에 나와서 그냥 내가 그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그냥 취미생활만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자산관리에 대한 것들을 등하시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퇴직 이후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는 분들이. 첫 번째 부분에 있고요. 그래서 직장 생활할 때 그런 마음 자세 갖는 것 때문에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 부분은 아직까지도 퇴직 이후에도 자기의 생활 습관들, 경제적 생활 습관들을 갖다 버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연봉이 높은 분들. 저는 이제 지금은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데 자동차를 놓고 기술을 놓으면 임원 정도 되면 이제 제네시스 정도 타고 있으면 이 제네시스를 갖다가 퇴직 이후에도 제네시스를 계속 타고 면서 유지비를 하려고 그러면 버겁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생활의 경제 패턴에 익숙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퇴직 이후에 소득이 없는 상태에서도 한 달에 들어가는 지출 규모가 막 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면 은 아무리 높은 연봉을 받아도 금방 금방 그자산이 갖다가 진짜 물새듯이 쭉 빠져나가는 게 이게 돈의 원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가장 그실제로 생활 습관에 대한 것들을 경제적인 생활 습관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대기업에서 높은 임금을 받았던 분들은 반드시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저희가 좀 대중교통 이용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직장 다닐 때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버스 거의 산적 없고요. 버스비가 얼마인지도 몰랐고 그다음에 지하철비도 얼마인지도 잘 몰랐어요. 거의 차로 이동하고. 했기 때문에 지금 대중교통 이용해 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특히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그 안에서 책도 읽고 하니까 내가 운전하는 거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활 습관을 갖다 미리 좀 바꿔 놓으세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바꿔 놓고 나면 돈이 들어가야 될 요소들을 갖다가 다 통제돼 나수 있습니다. 대개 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게 이제 겔 지수라고 표현하는데 엔겔 지수가 뭐냐면 생활비가 아니라 문화비나 기타 비용의 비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엔겔 지수가 높다고 하는데 그 엔겔 지수 높은 것다가 낮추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겔 지수 낮춰서 실생활에서 가는 생활비를 갖다가 줄여놓으면 그렇게 할수 경우에는 가장 효율적으로 자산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못 한다. 하는 분들이 대부분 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직장에 다니고 있을 때 월급 받고 있는 부분들이 내 퇴직 이후에 자산관리로 전환해야 되겠다. 그래서 월급이 매달 나오는 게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기억하는 거. 그걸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자산관리에 실패하는 거고요. 두 번째 부분은 퇴직 이후에도 자기 경제적 생활 습관을 갖다가 제대로 변화를 주지 못했던 부분 이런 부분들이 원인이 돼가지고 높은 연봉을 받았던 분들도 자산관리에 실패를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서 왕왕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퇴직 전까지는 자산을 증식하는데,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퇴직 전까지는 그러니까 내가 자산이 그뭐 2억이면 2억에서 3억, 3억, 5억, 6억, 7억, 8억 해가지고 자산을 얼마나 증식할 건가에 대한 것들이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삶을 선택해야 돼요. 뭐 살아가는 방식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자산 관리해가지고 해야 돼요. 근데 퇴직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격적인 게 아니라 방어적으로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쓸 건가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주변에 저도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이긴 한데 자산이 있으면으로 말고 퇴직 이후에 이 자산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퇴직 때 연봉 연봉의 10배 해가지고 그 연봉의 10배 만약에 1억 받으시는 분 하면 10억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이 10억을 효율적으로만 사용한다고 그러면 사실은 그 이후에 30년을 살아가는 데큰 어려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래서 자산관리법은 사용법이지 증식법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다 퇴직 이후에도 일부 가신 분들이 어, 어떻게 자산을 더 증식시킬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산을 증식시키려고 뭘 하냐 그러면 무리수를 둬요. 어떤 무리수냐면 저는 이제 좀 안타까운 분들인데 제가 알고 이제 분들 중에 퇴직 이후에 비트코인을 했는데 비트코인에 해 가지고 꼭지점에 샀다가 딱 떨어지니까 이걸 견디지 못하니까 이 비트코인에보다 더 위험한 다른 걸 갖다가 시도하고 하다가 결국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분이 그러니까 스스로 삶을 마감하게 이렇게 되는 일까지 벌어지는 것들을 주변에서 보거든요. 그래서 자산을 퇴직 정도까지 할 때까지 기본적인 재력을 맞춘 사람이다 그러면 그때는 이 자산을 갖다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건가에 포커스를 맞추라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그때까지 준비가 안 되신 분이라면 투자할 게 아니라 뭐냐면 그때는 작은 소득이라도 소득을 벌는다 소득 전략을 가야 돼요 투자 전략이 아니라 소득 전략 자산을 그러니까 소득이란 게 뭐냐면 어떤 일을 해가지고 그 일에 대한 것들을 갖다가 받는 것들을 해야지 투자를 해가지고 자산을 갖다가 그 소득을 갖다가 부족한 부분을 갖다가 지출을 줄이려는 걸 메꿔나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퇴직 전과 후를 갖다가 자산관리법에 대해 서 확실하게 구별을 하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퇴직 전에는 자산을 증식하는 법, 퇴직 후에는 자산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할 건가에 대한 것들. 이 사용하는 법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쉬운 부분이 아니에요. 이것도 어찌면 공부해야 되고 어떻게 내가 살아갈 건가에 삶의 형태와 딱 들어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 자산의 비중이 다 부동산 자산에 거의 95%가 부동산 자산에 있단 말이에요 이 부동산 자산의 특징이 뭐냐면 부동산 자산을 처분해가지고 현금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내가 당장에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효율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갖다가 하는데 사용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가끔 브레이크에 딱, 딱 걸려가서 그래서 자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퇴직 전까지 준비를 하셔가지고 퇴직 후에는 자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법에 퍼커스를 맞춰가지고 살아가시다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퇴직 후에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냐? 퇴직 전에 만났던 인간관계들은 넓고 얇은 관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계들은 그 관계를 지속해왔던 이유들이 사라지게 되면 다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를 만나면 회사에서는 동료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을 중심으로 해서 만났던 사이이기 때문에, 거기는 회사를 갖다 그만두게 되면 다 사라지게 되고, 회사에서 만나기는 또한 축인, 파트너나 협력사들 이쪽들도 일 때문에 서로 간에 만나게 됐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목적이 있는 관계로 만났던 것들은 퇴직 이후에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제기들을 놓고 보면 퇴직 전에 알고 계셨던 분들과 지금 놓고 보면 한 99.9%는 사라지고요 한 0.1%만 유지돼 가지고 지금 살아가는 거 같아요 제가 퇴직을 2020년도 말에 했으니까 지금 이제 만 4년 5년차인데 5년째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딱딱딱 끊어져 나가서 처음에 딱 퇴직하는 순간에 거의 90% 이상 다 끊어져 나가고, 99%는 끊어져 나가고, 점차 정도 끊어져서 이제는 딱0.1% 정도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둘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의 기반은 만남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만났던 것들은 그 목표나 목적이 사라지는 순간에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가지고 여러분들 애달파지 마세요 저 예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인간관계가 직장 생활했던 사람들하고 인간관계가 딱 끊어진 것 때문에 막 속상하고 막너하고 나고 그래도 막술 마시면서 형, 동생하고 사이인데 이제 연락도 한 번도 안 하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 막 어쨌든 섭섭하기도 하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 다 정리했어요. 그게 아무 의미 없는 것들 그래서 인간관계에 가지고 해야 될 기본적인 틀들이 얇고 넓은 이런 관계들을 내 연연하지 말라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어떤 관계가 되냐면요. 좁고 깊은 관계를 이제 해야 돼. 요 이게 숙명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가 이제 혼자 태어나잖아요. 혼자 태어나가지고 사회와 가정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의 관계를 계속 맺어가는 것 같은 거요 그래서 학교 가면 친구들이 생기고 그다음에 직장에 가면은 동료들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계속 인간관계를 확장하는 과정들이 이게 사회와 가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퇴직이 딱 되고 나면 그렇게 왔던 것들이 이제 급격하게 쫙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숙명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러고 나면 마지막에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친구나 가족밖에 안 남아요. 그러니까 친구하고 가족까지 이렇게 쭉 떨어져 갖고 이게 숙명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내가 스스로 단단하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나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단단한 힘을 가지고 있을 때만 이걸 견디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당연한 걸 갖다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타인 의존적인 사람이 돼요. 그래서 전화도 안 받는 그 회사에 있는 후배한테 카톡 하면 읽음도 안 돼요. 그럴 때막 안에서 그동안에 맺어왔던내 인간관계 이런 것들참 부질없구나 하는 그런 자괴감 가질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니까요. 괜히 그쪽에. 카톡 하는 것 자체가 내가 인간관계에 대한 틀들을 갖다가 기본적인 자세들을 못 가지고 있다 생각 가지고 줄어드는 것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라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게 숙명이라고. 그래서 퇴직하고 난 다음에 그 얇고 넓었던 그 관계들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좁고 깊은 관계인데 이 좁고 깊은 관계가 아예 깊어지는 게 뭐냐면 결국은 혼자서 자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까지 반듯하게 쓰는 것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인간관계 줄어드는 거 당연합니다 왜냐면 목적을 가지고서 만났던 사이이기 때문에 그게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그냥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서 새로운 삶의 형태를 갖다가 만들어 가나 했다는 그런 생각으로 바꿔진 게 저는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소리> 건강한 유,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들은 그러니까 퇴직 전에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사실은 저도 이제 그건 못 했는데 퇴직 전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어떤 거냐면 그 이런 컵같은데 이컵 같은데 돌멩이를 넣는 룰하고 비슷해요 여기에다가 이 컵에다가 돌멩이를 넣는데 처음에 자갈을 넣어 놓잖아요 자갈을 넣으면 그 외에 큰 돌이 안 들어가고요 바위는 더 들어가지도 않아요 근데 바위 같은 큰걸 먼저 넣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틈 사이에 작은 걸 넣고 나중에 모래를 넣으면 여기에 꽉 가득 차게 돼요 이게 인권관계거든요 근데 퇴직 전에 보통 직장생활 하면서는 어떻게 하냐면 넓고 얇은 그 사소한 관계들 이거에 치중하고 거기서 일을 하느라고 나한테 진짜 소중했던 가족, 친구를 등한시하게 되는 거가 많아요. 근데 퇴직을 하고 나면 그 사람들하고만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걸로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는 퇴직 전에 등한시했단 말이에요. 이분들을 갖다가 소중하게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퇴직 이후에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갖다가 연란하게 맺어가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것들이 주변에서 보여지는 현상이고 저 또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퇴직 이후에 인간관계를 잘 하시려면 뭐 하냐면 퇴직 전에 우선 친구하고 가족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먼저 생각하세요. 저 지금 가장 후회되는 게 이거예요. 내가 직장에 다니면서 그때 막일 열심히 한다고 막 일주일에 7일씩이라고 이러면서 아이들이 정작 내가 필요했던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애들들하고 단한 번도 놀러 가본 적, 이 없어요 휴가를 이틀 이상을 가본 적이 없으니까 애들들하고 멀리 가본 적이 없어. 그런데 이제 퇴직 후에 제가 애들하고 이제 보내는 시간이 많으니까 애들한테 가서 말 붙이잖아요. 그런데 애들이 딱 단답형이에요. 왜 싫어? 바빠? 가? 이렇게 단답형으로 되는 이런 관계를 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우리 아들들하고 끈끈하고 친밀한 일대일의 관계를 깊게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내가 놓여버렸는데 우리 아들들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돼 있는. 이게. 우리 아들들의 문제냐? 아니요 제가 퇴직 전에 직장생활하면서 우리 아들들한테 소홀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한 기본적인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하고 가장 많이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들 친구, 가족이 우선시 되는 인간관계를 갖다가 미리 퇴직 전에 하셔야 되고 퇴직 이후에도 그 인간관계가 좀더 깊게, 친밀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그런 인간관계를 만드냐면 내가 움직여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는 와이프가 차려주는 밥 직장 다닐 때는 그냥 다 꼬박꼬박 밥 제가 먹었는데 지금은 하다 못해 와이프가 밥 차리고 있으면 냉장고에서 반찬이라도 꺼내서 놓고 수저라도 놓고 이렇게 내 몸에 조금이라도 보태고 그렇지 않으면 와이프가 청소하려고 그러면 먼저 집 청소를 같이 도와주고 이렇게 내 몸이 들어가서 그들하고 접촉하고 도와주고 관계를 맺어가는 것들을 해놔야지 유지가 됩니다. 지금 제가 가장 퇴직 후에 힘든 것들이 뭐냐면 와이프의 잔소리예요 그 잔소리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면 작은 인간관계 가족 사이에 있어야 될 그런 작은 인간관계를 갖다가 내가 직장생활하면서 너무 안 했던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집에 와서 있으니까 퇴직 후에 집에 와서 있으니까 그런 작은 인간관계를 갖다가 안 하는 것들이 와이프한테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이제 뭐제 방에 있는 불을 안 끄고 나온다 아니면 화장실에 가서 청소도 한 번도 안 하면서 화장실에서 서서 오줌 든다고 혼나기도 하고 이런 사소한 인간관계들에 대한 것들이 결국은 퇴직 이후에 인간관계에 기본적인 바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자기가 직접적으로 해나가면서 인간관계에 깊이를 갖다가 넣지 않으면은. 퇴직 이후에 사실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제 직장 다닐 때는 하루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한뭐 50명 이런다면 하 50명들하고 가벼운 관계만을 쭉 해오 그러니까 상관없었는데 이 지금 퇴직 후에는 몇 사람하고 네다섯 사람하고의 깊은 관계를 맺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아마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기본적인 넓고 얇은 관계만 최적화돼 있어가지고 좁고 깊은 관계에 깊게 들어가지 못하는 거. 그래서 가족이나 친구 좁고 깊은 관계를 갖다가 유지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퇴직 이후에는 그게 기반이 안 되면 불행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되는데. 결혼 지옥이 되다고. 퇴직 후에는 결혼 지옥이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경우가 주변에서 진짜 많아요. 퇴직하고 집에서 마른 낙엽처럼 딱 붙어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와이프나 애들하고 갈등 때문에 불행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지옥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관계에 맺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깊고 좁은 인간관계에 대한 것들을 미리 하셔야 돼요. 그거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마음의 자세는 이런 큰 비커에다가 채우듯이 가장 소중한 바위에 해당하는 가족 친구를 먼저 놓고 그다음에 그들을 를 유지하는 지인들 그리고 사소한 관계들을 갖다가 모래를 채워가는 형태로 해서 먼저 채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것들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하죠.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사람은 의외로 자기 혼자서 지내는 부분들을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비 오는 날 저희 선배 중에 저한테 꼭 전화요. 해술한잔 먹자. 자기 외롭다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나한테 술한잔 먹자 해가지고 회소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타인 의존적인 인간관계를 갖다가 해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삶의 만족도에 심리적 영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인간관계가. 그러니까 그게 왜 영향을 미치냐면, 자기가 바로 서지 못할 때에 그런 영향관계가 반드시 미친다는 부분도. 그래서 퇴직 후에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가장 먼저 해야 될게 뭐냐면, 자기 스스로 자력적으로 서야 됩니다. 인간관계는 중심축이 뭐야 되냐면 똑같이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이 일대일로 이렇게 만나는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이 사람은 바로 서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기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기대고 있는 사람도 이 사람을 배척할 거고요 이 기대고 있는 사람도 힘들어요 왜냐면 이 사람이 애한테 기대하는 것들을 갖다 얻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퇴직 후에 인간관계를 갖다가 바로 세우려고 그러면 내가 바로 서야 됩니다 내가 바로 서지 못할 경우에는 인간관계가 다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가장 훌륭하게 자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저는 그 영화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저게 인간관계의 완벽한 모습이에요. 퇴직 후에는 그런 기본 자세가 된 상태에서 다른 사람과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들을 바로 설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퍼펙트 데이즈에 나왔던 그 도쿄의 공중 화장실 청소부였던 친구의 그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아침에 딱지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자기 삶의 루틴대로 쭉쭉 살아가고, 삶의 질투는 작업만은 만족, 행복해. 그걸 이제 낙엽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라고 그러는데, 그 햇살을 갖다가 사진을 찍어가면서, 그게 삶에 만족한 거예요. 아우, 저 햇살이 너무 아름답다는 걸 갖다가 느낄 수 있는 마음. 이런 것들이 인간관계에 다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내가 바로 서서, 내 시간들, 내 삶을 갖다가, 내 주도하에, 내 스스로가 통제해 나가면서, 내가 만족감을 얻어가면서 살아간다고 그러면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나한테 서로 이렇게 바로 선 상태에서 연결됩니다. 이랬을 때삶의 밀도가 행복함이 통극되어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퇴직 이후에 타인의전적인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의외로 혼자 이렇게 견디는 것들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이제 집에서 보면은 그노 부부들 이렇게 보면은 할머니는 자기가 혼자서 뭐 하는 일들을 갖다 쭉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는 멍하게 TV나 보고 있고 이렇게 앉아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할아버지들이 자기 혼자서 해왔던 역사들이 짧아서 그렇습니다. 할머니들은 가족 주부 생활하면서 혼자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갖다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근데 할아버지들은 사회 생활하면서 타인에게 의존하고 타인들하고 연결되는 것들을 갖다 법들을 몰라서 그런 것들이 결국은 퇴직 이후에 삶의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가장 기반은 뭐냐면 자기 스스로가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바로 섰을 때그 이후에 인간관계가 행복하게 영향을 미친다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외로움을 타인한테 기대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어쩔 수 없는데 그렇다고 외로움이 가셔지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타인한테 자기 외로움을 갖다가 해소하려고 많 하는데 혼자서 바로 쓰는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모든 관계는 그 관계에 파괴시키고 흐트러뜨립니다그 흐트러지면은 관계가 어긋나기 시작하면 그 관계에 같이 어울리는 공간에, 만약에 집이라고 하면, 집에 같이 있다 그러면, 진짜로 말 그대로 결혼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가정생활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바로서야 된다, 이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어, 마지막 질문. 네. 새로운 인맥이 아니라요. 새로운 인맥보다는 기존에 와어왔던 인맥의 재발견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맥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퇴직 이후에 해나가는 것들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뭐냐면 기존에 있던 인맥의 재발견이 중요합니다. 저를 놓고 보면 그 전까지는 그렇게 많은 부분들 얘기를 없던 친구인데, 퇴직 이후에 훨씬 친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 친해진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와 관계가 새롭게 형성됐어요. 제가 지금 저희 건국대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어서 지금 논문 준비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고대에서 박사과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아 박사과정을 어떻게 하는 것들이 좋으니까 서로 간에 이 얘기할 수 있는 수도 많고 왜 박사과정까지 하기까지. 그 마음 자세 이런 부분들갖다 서로 공유하게 되니까 그 친구하고는 관계가 새롭게 재발견됐어요 그 친구는 직장에 다닐 때제 후배였었는데 후배였을 때는 아, 그 친구가 그런 친구인 줄 몰랐는데 퇴직하고 나서 그 친구가 대학원을 같이 들어가고 대학원 공부하면서 서로 간에 관계를 다시 맺다 보니까 와이 관계가 새로운 재발견이 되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지금 퇴직한 이후에 살아가시다 보면, 아, 기존에 있는 관계 중에 새롭게 더 깊어지는 관계로 전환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걸 저는 이제 재발견이라고, 하고 그 재발견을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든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들을 억지로 의지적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기존에 있는 관계들과 차근차근히 연결하면서 재발견하면서 그 관계의 깊은 맛들을 느껴가는 것들이 중요한것같니다 저는 와이프하고도 관계를 지금 재발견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재발견하면 냐 지금 와이프하고 그다시 산책을 와이프하고 같이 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와이프하고 이렇게 그 산책하는 두 시간 동안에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얘기하고 하는 것들 때문에. 와이프의 새로운 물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침에 산책하고 주말에는 가까운 궁이나 능이나 이런 데를 갔다가 와이프하고 둘이 계속 그 멀리 여행가는 게 아니라 하루 동안의 여행을 갔다가 이렇게 하고 남산도 벌써 몇 번을 갔다는 게 남산을 갈 때마다 새롭더라고요. 봄에 갈때 새롭고 여름에 더 상가고 이제 가을에 갈때 그리고 겨울에 갈때갈 갈 때마다 이렇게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걸 갖다가 와이프하고 같이 해나가다 보니까 그런 추억들이 이제 서서히 와이프하고 나고 쌓여가니까 우리의 와이프하고 저희 부부 관계 재발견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와이파하와 같이 재발견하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관계들보다는 그런 관계들의 깊이가 더해지는 관계, 이것들이 퇴직 후에 필요한 새로운 인맥을 만드는 것보다는 인맥에 대한 재발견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그래서 드린 겁니다. 저는 이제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이렇게 책을 쓰면서 그때 사실은 퇴직 후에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살아갈 것인가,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수 있는가는 퇴직 전까지인 것 같아요. 퇴직 이후에는 새로운 물결들이 와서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곳으로 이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고 내가 흐름을 갖다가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사람을 살기 위해서 여섯 가지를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재택하셔야 되고요, 글쓰기 하셔야 되고, 일을 놀이처럼 해야 되고, 시간을 제대로 관리하셔야 되고, 좋은 습관과 몰입을 하셔야 되고, 체력 건강해야 되고, 그다음에 인간관계, 자력, 스스로 바로 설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 여섯 가지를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여섯 가지를 가져야만이 흘러간 대로 흘러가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삶의 밀도를 높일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40대, 50대 계신 분들 삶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살고 계신 삶의 밀도를 제가 제시하신 여섯 가지 방법을 가지고서 밀도를 높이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